우리는 어디야?
웨스트 사이드 여기 카페.
아, 여긴 카페구나.
웨스트 코스트 이제 여기.
다들 몸이 개 좋은데?
와, 야, 우리 우리 어떡하냐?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나는 그래도 초보자도 좀 있고 할 줄 알았는데.
우리 초보자들인데.
아, 나 요즘 운동을 아예 안 해가지고.
야, 나도 나 못해. 나도 못해서 빈바로 해야 돼.
아니, 너.
빈바로 하는데 일단 인사부터 하자.
아, 오케이.
인사부터 하고 보자.
제 의지는 아닙니다. 내 의지는 아니야.
너 의지 아니라고?
너 의지잖아.
아, 너도 하고 싶어 했잖아.
아, 아, 하고 싶지. 근데 일단 어, 오케이.
근데 난 진짜 하고 싶어서 오긴 했어.
어, 아니, 하면 좋지. 근데 또 강명호가 또
아, 명식이가 하대 이제. 명식이 안 할 거야?
얼떨결에 같이 왔습니다.
여기 있어요?
어, 진짜 멋있습니다.
아니, 와줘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야, 사람 진짜 많다. 야, 다 그래 몸짱들이 너무 많아갖고 야, 아, 우리는 저희 뒤에서 작아갖고 그냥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아니, 저는 초보자도 좀 있을 줄 알았는데 다들 와.
초보자들 없어?
초보자 많아.
아니, 주민들이 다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밖에 없냐?
아니.
자세히 보지 않아서 그렇지 초보자들 많아요, 많아.
아, 아, 아니, 다리 아파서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일로 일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Your ankle with your other hand. You have to keep the dumbbell, the weight above your shoulder. Okay. 무릎 펴야 돼요. 펴야 돼요. 펴요, 펴, 펴.
수민이 형, 산티 형.
네, 지금 지금도 계속해야 돼요. 안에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You have to follow the weight of your, of your toes. Keep your chest up. So first we're gonna do pull-up, air squat 열 개, air squat 열 개. Okay, next we just gonna do from the right. Put the bar behind your neck, one or two steps behind, and same thing. You're gonna go down under your knee level, and when you get up, full extension. 이거 아니에요. So you have to extend completely your hips. 하나. 어, 처음 것 같아요. Build up하고 실패까지 가야 돼요. Let's go. Build up. 아니에요. 실패까지 가야 돼요. 한 개만
한 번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아, 최대 무게를 사진하는 거야?
어, 야. 야, 이거, 이거 꽂았다고 바로.
그거 봤, 보세요. 실패하면 여기서, 여기서 안 되면 그냥 뒤로 드랍 해도 돼요. 뒤로 가고 몸이 앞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So
나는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Easy.
Nice.
야, 이거 어떻게 올려? 어떻게 올려?
제가 할게요.
육십오, 팔십.
나는 팔십.
그치.
오케이. 가볍네.
어깨 찍어야 돼. 다리 안 서.
아, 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 야.
한 번만. 아, 진짜 잠깐만. 아, 이거 맞냐?
와, 이거 빡세지.
와, 씨.
아, 나이스.
우와. 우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아, 힘들어.
아, 진짜.
빠르게 포기해도 돼요?
아, 여기서, 여기서. 할 수 있어.
다리 썼어요.
<laughs> 안 되지. 아니, 이게 옷 꼽았다고 안 된다니까? 아니, 이거 꽂았다고 안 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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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았다고 안
이거 이거 빼고 이 층으로.
이 점 오로 해보자. 아니, 근데 이 점 오 꽂았다고 될 것 같지 않아, 또. 왜?
높이가.
아, 아, 나도 거기서 끝났어.
난 여기서 끝났어.
오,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 했어, 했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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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케이, 좋아요.
야, 진짜 차이가 있네.
Same stance as your, as your hips. You're gonna keep your toes on the axis, and from here you're just gonna grab the bar. So from the floor to the knees, I'm just gonna use my leg. 다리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가슴 올려요. 자, repeat. 여기까지 가야 돼요. When you finish the movement, the shoulder should be behind the bar. If I finish here, 여기서 끝나면 no rep이에요. 끝까지.
그립을 이렇게 하면 무게 많이 못 들어.
예스메이커.
훅 그립이라 해서 감싸 잡거나 아니면 그래야지 무게 많이 들어. 이게 이게 약해.
나는 아쉽네.
손 지금 자, 스탠스랑 손 더 좁혀야 돼, 전체적으로. 스탠스 네. 그치. 후방에 걸치고 약간만 천천히 눌러주고 하체도 눌러. 어, 좋아. 오, 좋네, 좋네. 잘 들어, 잘 들어. 너무 넓으면 안 돼, 지금.
아, 조금, 조금 더 좁아야 되네.
어.
오케이, 가보자.
난 전에 못했던 같은 느낌.
여기서 살짝 앉아서 다리 들어주고 배에 다리로 눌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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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하체 됐어, 됐어.
오, 야.
힘쓰면 안 돼.
아, 그러니까.
그냥 아래로 누르는 거야, 아래로.
아.
하체 힘이 조금 모자, 모자른가 봐.
발바닥으로 바닥을 세게 밟는 느낌으로.
너 더 올려?
그래서 띄우는 거구나.
띄운다.
그렇게 해서.
띄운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 바를.
아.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하체로 눌러. 다리 눌러. 어, 가볍게.
오! 가자! 아, 야, 더 돼. 무게 더 돼.
어, 방금 어떻게 했지?
그러니까 더 될 거, 어, 더 될 거 같아.
아이씨.
아.
끝이야?
블랙아웃. 블랙아웃.
몇이야?
아.
아, 십오야, 십오, 십오. 다 십오야.
백오, 이백십. 너 해봐.
아, 나 이거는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은데.
가자. 마지막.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오, 나이스. 야. <laughs> 야.
어, 안 쉬운데, 나 진짜 힘든데.
<laughs> 아, 근데 좀 쉬웠어, 이번에. 느낌상.
아까 명식이가 알려준 대로 미니까 확실히 그 뭔가 딱 걸리는 느낌이 오니까 있는 것 같아.
어. 어, 이게 약간 여기서 미, 어. 어. 약간 들 때의 그 노하우가 있네. 힘이 남아 도네.
아, 스트레치, 스트레치.
여덟 시 것도 들어? <laughs> 아, 아니야.
고?
내일, 내일도 해야지. <laughs> 내일도 해야지.
오매불망 주인님만 기다리는 우리 아가들.
<laughs> 아유, 귀여워라. 예, 예, 예.
주인님만 기다려. 안돼 안돼 안돼.
들어가, 들어가, 이리 와.
들어가 들어가. 오, 주인님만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너 완전 도망갔는데?
오매불망 주인님만 기다리니까.
아, 야, 씨.
우리가 스포츠 같은 거, 축구 같은 거 하는 거 보면은 막 기본 리프팅이나 볼 컨트롤 이런 게 돼야 되잖아. 근데 그런 거 안 된 상태에서 이제 경기를 뛴다고 보면 돼.
음.
아예 기본기가 없는 상태에서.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이게 구력이 쌓이고 테크닉이나 기술이 좀 이해도가 생기고 어느 정도
음.
음.
완성이 돼.
근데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카페.
그냥 시골이야, 그냥 시골.
아니, 분위기가 너무.
그냥 이제 센터 확장 겸 이제 여기는 뭘 파냐면은 프로틴 음료 같은 거랑 아까 막 부스터랑 막 제주 갖고 아미노 음료 이런 거 팔거든.
음.
작년에 나 발리 갔 오, 올해 초에 발리 갔다 왔거든. 근데 발리 가면은 그 크로스핏 원더러스트라는 데가 있어. 거기가 진짜 거의 세계에서 제일 커. 진짜 막 그 안에 막 운동 공간도 엄청 크고 안에 막 뭐 사우나나 수영장이랑 막 그 ice tub 있지. ice tub 하는 데 있고 막 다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음식도 다 있어. 막 음료, 막 진짜 커피, 막, 막 푸드들도 진짜 많고. 그냥 그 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야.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난 운동하러 온 거니까. 나 그때 전- 전지훈련으로 갔거든. 그래서 이제 트레이닝 하면서
그게 너가 너가 진짜 운 때문에 떨어진 거잖아. 운으로. 운 때문에 아직
아 뭐 뭐 운이 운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어쨌든 팀전에서 떨어진 거니까. 그러니까 뭐 뒤에 만약에 이렇게 갔으면은 또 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움은 있지.
너 떨어지고 나서 나온 종목들 보니까 했으면은 어.
그러니까 우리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딱 종목들. 맞아 맞아.
아, 너무 아쉬웠어.
그 약간 심박수 zone two 딱 그 알아요? zone two 훈련? 딱 zone two 영역으로.
음, 네.
근데 원래는 길게 뛰긴 하는데
음,
그렇게 해야 된다며 진짜. 근데 나는 좀 심박수를 좀 많이 많이
걷기도 하고 인터벌도 하고. 맞아.
얘는 그걸 못해.
쓰는 게 이게 너무 그게 되다 보니까 어 그걸 잘
낮은 심박수에서 그게 안 되는구나. 뛰는 게. 그러니까 뛰기만 시작하면 확 올라가는구나.
답답해가지고.
그 트레이닝 해야 돼. 진짜 걷는 속도인데 뛰는 것처럼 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왜냐면 내가 그 cadence 높이고 심박수를 낮추면서 뛰는 거를 못하고 계속 빨리 그리고 막 미칠 듯이 뛰는 그런 거밖에 못하겠더라고.
음, 적응해야 이게 몸에 운동할 때 존 투로 하면은 그 지방을 같이 쓰거든요.
네.
탄수화물하고 지방을 같이 써갖고 그 다이어트나 지방 연소에 좋고, 그 다음에 그 미토콘드리아 수, 이 수치를 높여줘요.
음.
그래서 그, 그 미토콘드리아 수치가 높아지면 심폐지구력이 좀 좋아져요. 그래서 그
음.
음, 그게 더 좋아지는 거구나.
체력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좀 리커버리의 효과도 있고 젖산을 좀 이제 빨리 배출해주고.
아.
그래서 많이 하지.
아, 무조건 빨리 뛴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심박수 높게 쓰는 게.
원래 길게 해야 돼, 존 투는.
한 몇 분 정도 해야 돼요, 최소?
막 뭐, 뭐 많이 하면은 막 구십 분씩, 육십 분, 구십 분 이렇게 하는데, 뭐 최소 그냥 진짜 미니멈 잡으면 최소 삼십 분 이상 꼭 해야 돼.
와.
근데 너무 또 이렇게 이거 얘기하면 또 존 투만 하는 사람도 있어.
아.
근데 그 고강도로 인터벌로 하는 트레이닝 같이 해줘야 돼. 이렇게 두 개가 잘 섞여져 있어.
음.
그러니까 한번 할 거지, metcon 수업은. 크로스핏 수업은 해야지. 왔으니까.
그게 뭐야?
저 메, 크로스핏 수업, metcon 수업.
지금 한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리프팅 수업이고.
아, 우리가 한 게 다른 거구나.
아, 다른 수업이야. 리프팅 수업이고. 그 크로스핏 스타일 수업도 해야지.
지인 찬스 써서 우리 몇 명이냐?
같이 하자. 같이 운동하자.
다섯 명?
음.
다섯 명에서 다섯 명에서 우리 수업 하나 세 클래스 한번 만들어주세요.
좀 할 수 있는 걸로 해서 짜서 하면 만들어줄 수 있지. 만들어줄게. 정해. 시간만 정해.
두 시!
내일 몇 시에 하지? 두 시?
좋아.
어, 두 시 하자.
응, 두 시 좋지.
그치, 오케이.
애가 딱 두 시 다섯 시라니까 두 시지 뭐.
음, 한번 체험해보자.
뵙겠습니다.
불편하셨습니다. 잘 재밌게 보내다 가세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어,
네.
네.
운동 잘하고 간다.
어, 아니 아니야.
진짜 너무 재밌었어.
내일 해야지.
내일 또.
조심히 가세요. 예.
예.
안녕, 미안.
바이바이.
아, 뒤에 싣고. 진짜 재밌었다.
아, 명식이 진짜 진짜 좋지. 네.
어, 근데 아니 진짜 사람 자체가 엄청 좋아 보이신다.
너무 착하고.
운동 딱 마치고 지금 탄산온천으로 왔습니다. 씻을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사우나 하고 금능으로 넘어가서 회 한 사발이 하면서 위스키 한잔하고 그리고 자보려고 합니다. 아, 미쳤다. 일단 텐트 세팅은 다 마쳤습니다. 회랑 아까 사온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세팅해야지.
음.
오늘은 집에서 먹다 남은 조니 워커 블루를 갖고 왔어요.
오씨. 오씨. 야, 병으로 가져왔네.
<laughs> 아, 그럼, 그럼요.
아니, 나 딴 데,
국내에서는 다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챙겨왔습니다.
아니, 난 딴 데 어디 다 옮겨서 가져왔을 줄 알았지. 따.
야, 민혁아, 죽인다.
개맛있겠다, 진짜. <laughs>
감성 죽인다.
젓가락은?
나 캐리어 있어.
아, 진짜? 와, 미쳤다.
자, 소스. 완벽, 완벽하게 지금 세팅했어. 소, 소스까지. 따라놓을게.
응.
아마 조금 희석돼서 될 거야. 그 물이 얼음이 있어갖고.
음. 진짜 씨 많다.
이야, 진짜 완벽하다. 근데 진짜 완벽해.
미쳤다.
아니, 텐트에서 감성 있게 먹는 게 또 진짜 느낌 있네.
음. 아, 어.
이거를 뚜껑 이거 따줘. 앞받침, 받침으로 쓰자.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
음, 오케이. 음. 오, 야. 백팩 같아, 너? <laughs> 아니, 실제로 백패킹 용품 중에 이만한 접시가 있어.
아, 그래?
어, 딱 요만한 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일단 짠부터 할까?
음, 오케이.
고생했어.
짠. 아, 미쳤다.
아, 너 나랑 잘 맞는다. 간장파구나.
음, 난 무조건 간장.
나도.
사실 이거 필요 없어.
어?
너 필요 없어?
나도 솔직히 안 짜도 돼.
아, 그래? 아, 괜히 미리 얘기할걸.
아, 혹시 몰라갖고.
난 너가 먹는 줄 알았어.
아, 회 먹을 때 초장은 안 줘도 돼, 나한테.
이것부터 짜길래. 음, 어, 나도.
야, 근데 딱새우에는,
야, 나 딱새우도 이거.
아, 나랑 잘 맞네. 아, 맛있다, 회.
음.
감성 지리네, 진짜. 와, 이 맛에 하는구나.
사진 좀 찍어놔야
어? 와, 근데 너무 좋다.
음.
너무 좋아.
괜찮지?
어, 오늘 반해버렸어. 가끔 서울 가면, 어,
음. 백패킹은 근데 살짝 불편한 게 있고, 어느 정도.
아, 어.
캠핑 가면, 그래?
근데 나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그 풀 세팅 해갖고 무, 그, 짐 너무 많으면 힘들 것 같아.
음,
그냥 너가 챙길 거, 식기 내가 챙길게.
맞아. 음,
그래서 서로 백패킹, 백팩 해갖고,
음. 아니, 근데 난 궁금했던 게, 너가 지금 거의 십, 몇 년 됐지? 그 이상, 십오 년 이상을 드럼을 계속 치고 하고 있잖아.
십오 년. 십오 년 차. 응.
근데도 더 배울 게 있어?
십오 년 동안은 그동안에 배운 거랑 내가 연습하면서 칠 줄 아는 것들로만 한 거고, 연주를 한 거고, 이게 연습생 때 솔직히 배워놓은 걸로 십오 년 동안 계속 비슷한 느낌으로만 써먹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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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게 뭔지, 내가 안 되는 게 뭔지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일을 하면서 새로 뭔가를 하기가 귀찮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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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껏도, 지금껏로도 다 되긴 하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시간 투자와 새로운 거를 배우고 전, 그 곡에 접목시키고 하는 게 귀찮은 것도 있고, 아, 피곤하니까, 너무 힘드니까, 아, 이번엔 이런 느낌으로 좀 비슷하게 해봐야지, 이런 식으로만 베리에이션을 하니까 새로운 성장이 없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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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에 대한 계속 고충과 스트레스가 조금 있었어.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언젠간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이번에 올해 목표가 드럼 레슨도 좀 새로 하면서
어,
그동안에 내가 갖고 있었던 그 갈증, 계속 갈증이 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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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있지만 피곤하고 힘든다는 거 핑계로 안 하고 있었던 거.
그치. 음,
그거를 계속 나를 누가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런 느낌이 드니까 눈치 보이는 느낌.
음, 어, 어, 음.
내 스스로에게. 그래서 계속 배우려고 했었던 거야. 그래서 올해 시작한 거.
진짜 나는 민혁이란 이름이 엄청 레어한 이름인 줄 알았는데.
우리 그때도 얘기했잖아. 나도 내 학교 다닐 때 내 주변 학교 통틀어서 민혁이라는 이름이 없었어.
음, 음, 음. 없었어, 나도.
내 이름이 이렇게 흔한 이름인지 나 진짜 처음 알았어. 아, 아, 어쩌다가 어, 나 내가 유일할 것 같았다면 어?
나, 음, 어, 어, 음.
있네? 이게 아니라 개만 어때 보이는?
<laughs> 개 많아. 아이씨, 마음 아프게. 지금 딱 세 마리 있어. 근데 왜 카메라 켜니까 도망가냐? 수줍어하는 고양이네. 이제 진짜 자야 돼. 찐 캠핑을 하는 거야, 이제. 이제 저희는 잘 준비를 마쳤고 자고도 내일 아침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진짜 캠핑의 시작?
어, 이제 찐 캠핑의 시작.
참. 잘 자요.
굿밤.